안녕하세요. 코칭이 작동하는 조직과 사회를 만드는 쌍방향 코칭과 피드백 쌍코피 윤수환입니다.
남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에 또 중대재해처벌법 이래서
네, 네.
중대재해가 일어나면 저 위에 분들이 어디 불려가신대요.
네, 네, 네.
이게 이슈가 심해가지고 이렇게 그런 팀이 새로 만들어지고 막 그러나 보더라고요.
네. 임원들도 새로 만들어지고요. 아무튼 되게 강화되더라고요, 보니까.
예, 엄청 엄청 강화돼가지고 또 법 쪽에 계시는 분은요, 또 이쪽으로 또 되게 파고 계시는 분, 법 변호사분도 계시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렇겠네요. 네네.
예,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이번 주제가 뭐냐면 이런 팀이 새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중대재해처벌법을 위한 방지를 위한 팀이 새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안전기획팀, 안전보건팀, 뭐 이런 게 새로 만들어지는 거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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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전기획전략팀, 뭐 이런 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네네.
이제 만들어지면 이제 사내에서도 근무하긴 하지만 사실 이제 주로 경력, 외부에서 경력 채용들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팀장으로 오긴 왔는데 나도 새로 왔고 다른 사람들도 새로운 거예요, 팀원들도.
음.
그러니까 이제 조직 문화도 잘 모르겠고 전산 적응하기도 힘들고 그런 상태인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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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팀원들이 뭐가 잘못됐다, 문제가 있다 이런 이슈가 아니라 이제 좀 우리가 잘해보자, 이제 이런 거예요.
음, 음. 아, 네네. 음.
이제 제가 이제 이 회사에 입사한 지 뭐 한 3개월 됐다고 할게요.
팀장이.
팀장은 한 6개월 됐어. 왜냐면 팀 꾸려야 되니까.
아, 네네. 조금씩 그래.
그리고 이제 이 팀원은 3개월 된 거야. 입사 3개월 된 거야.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팀한테 좀 잘해보자.
네.
이렇게 코칭 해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첫 면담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한 3개월쯤 지나서 불러서 한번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이겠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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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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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다른 회사에 있다가 입사한 지 3개월 된 중대, 뭐
음. 기획팀?
안전기획팀으로 할게요. 안전기획팀.
안전기획부.
아, 이건 좀 그런데?
<laughs>
안전전략팀으로 할게요.
아, 안전전략팀. 네네. 아, 괜찮아요.
안전전략팀으로 할게요.
안전전략팀.
자꾸 옛날 무슨 부서가 생각나. <laughs>
<laughs> 아, 김채임 지금 잠깐 얘기할 시간 돼요?
네, 부장님.
예. 얘기 좀 잠깐 좀 나누고 싶어서요.
네네.
지금 이제 한 3개월 정도 됐죠?
네, 맞습니다.
이제 예, 조금 넘었나요?
3개월 조금 넘었습니다.
예. 어떠세요? 우리 팀에 와서 근무해보니까.
아, 와서 이제 전산 익히고,
맞아요. 예, 시스템,
예, 뭐 그런 것도 이제 그렇고, 이제, 갑자기 생긴 팀이고 해서, 뭐, 어떻게 하는 게 잘하나?
네네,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제가 지금 저는 6개월 됐잖아요.
지금 6개월 됐는데 제 3개월 전 얘기를 지금 딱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팀장님.
<laughs> 어딜 들어가서 결제해야 되는지 처음부터 헤매고, 그래서 뭔가 이제 회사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좀 약간 한 번쯤 해보는 게 좀 늘어난 이런 상황일 것 같고, 팀원도 전부 새로 만난 사람들이잖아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다들 또 다른 회사에 있다 오신 분들이라 가지고 일하는 방식도 다 다르고 그래가지고 좀 사람도 사람이고 뭐 전산도 전산이고 회사 프로세스도 그렇고 이래저래 고민하고 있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움이 안 돼. <laughs> 그래서 되게 고민하기도 하고 또 고민스럽기도 할 것 같고, 또 이제 지금 차석자 역할도 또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게 아는 거 없이 차석자 안 되는 게 얼마나 <laughs> 힘들지.
네. 네, 저도 헤매고 있는데.
<laughs> 전 아는 거 없는 팀장이 <laughs> 좀 얘기 나누고 위로도 좀 해주고 싶고, 생각도 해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얘기 좀 나누자고 했거든요.
네네.
와서 이제 어려움도 좀 많을 것 같은데 와서 좋은 게 어떤 점들이 있던가요?
아무래도 이제 전 회사보다는 큰 회사고 대기업이고 하니까 뭔가 좀 유관 부서들, 예, 유관 부서는 사람도 많이 있고 그래서 뭔가 좀 잘만 하면 되게 제 실력도 많이 늘어날 것 같기도 하고,
네네. 그래요.
좀, 그리고 초창기기도 하니까 어떻게 만드느냐가 또
아하. 그러네요.
정착하는데 또 제 영향력 같은 것들이 좀 많이 확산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큰 규모 회사에서 역량을 더 키울 수도 있고,
네네네. 그럼 아무래도 제 경력 같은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또 새로운 일 하고 이러면서 더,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창조하는 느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대도 있고 그렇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역시 그래도 이렇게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런 것들을 생각해낼 수 있는 게 좀 <laughs> 되게 긍정적이신 분인 것 같아요.
물어보셔서, <laughs> 물어보셔서.
<laughs> 그래서 지금 하면서 이제 지내면서, 아, 내가 이런 것들을 좀 배우고 잘해야 되겠다? 아니면 지금 뭔가 이런 일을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혹시 있으면 어떤 게 있을지.
이게 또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이제 사장님 직속이고 사장님 관할 팀이어서 진짜 꼼꼼해야 되겠다.
맞아요. 네. 예, 예, 예. 아,
그리고 사고가 터져도 제가 규정만 잘 따르면 사실은 이제 임원이나 사장님에게 해가 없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처방이 아니라 뭐 이제 좀 미리미리 예방하고 미리미리 조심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하겠다 싶어서 저의 지금보다 훨씬 더 꼼꼼해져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네, 네. 중요한 얘기 해주고 있네요. 이게 사실은 안전이라는 게 이게 뭐 다 대강자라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전부 이렇게 꼼꼼하게 다 잘했을 때 사고가 안 나는 건데, 예, 가장 핵심적인 얘기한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런 것들을 이제 그런 업무적으로 뭔가 좀 세밀해야 되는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사람들하고 관계는 어떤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네. 저 이제 또 차석이니까
음,
그 제가 좀 나서서 이렇게 좀 솔선수범해서 좀 이렇게 같이 으쌰으쌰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하겠다.
음, 음, 음.
제 성향과는 관계없이 그런 것들을 좀 해야 또 팀장님이 또 차석에게 기대하는 바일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좀 나서서 좀 으쌰으쌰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있습니다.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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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금방 말했듯이 본인 스타일은 좀 조용히 이렇게 조용히 혼자 좀 그냥 내 본인 그런 것 아니 우리가 이제 본인 그때 우리 입사할 때도 그런 얘기 좀 했었던 것 같고, 근데 역할이 또 차석자 역할이니까 뭔가 내 스타일은 그렇지만 좀 뭔가 나서서 뭔가 그들을 이렇게 단합시키도록 뭔가 해야 될 필요 같은 걸 느끼고 있다는 얘기네요.
예, 뭐 내성적인 <laughs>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이 일 자체가 혼자서 하는 일이라기보다 서로 이렇게 막 의견 공유 같은 것들이 잘 돼야 작은 사고들이 미연에 예방되는 거라서 팀 단합, 하나의 팀이 되는 건 진짜 중요한 이슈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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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지금 잠깐 얘기 나눴지만 이렇게 아 정말 지금 그 차석자로서 되게 중요한 역할, 그러니까 업무적으로 그리고 그 피플 매니저로서의 어떤 그런 중요한 두 개를 분명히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예. 누가 뽑았는지 되게 잘 뽑았다. <laughs> 그래. 그래서 이제 두 가지에 대해서 그래도 오늘 이제 많은 시간 아니니까 두 가지에 대해서 그래도 이제 되게 큰 주제가 나왔으니까 조금 더 이렇게 깊이 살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디테일하게 좀 잘 챙겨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게 우리가 어떤 모습을 원하는 건지 좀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모습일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생각하는 게 아니라 보니까 전 직장에서 보니까 일 잘하는 친구가 보니까 되게 매일 아침에 와서 체크해야 될 것, 확인해야 될 것, 이것들 막 적더라고 보니까.
네. 아하. 음, 음,
그래서 그 친구가 이렇게 사고가 나거나 이런 게 없더라고요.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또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그런 거 보면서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아, 음,
그래서 이게 적고 이거를 관련된 뭐 동료들 혹은 팀장님들한테 팀장님 제가 오늘 이런 걸 할 건데 이런 걸 혹시 좀 첨가해야 될 게 있나요?
아, 네네. 음, 음, 음,
혹시 또 신경 써야 될 게 있을까요? 제가 혹시 간과하고 있는 게 있을까요?
아, 아, 어, 아, 네네네.
이렇게 좀 물어보면서 그래봐야 뭐 10분도 안 걸리니까 요렇게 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새롭게 좀 list up 같은 걸 아침 이제 매일 해야 되는 걸 정해놓고 그게 이제 지금 말한 건 list up도 좀 하고 관계된 사람과 이렇게 서로 공유도 하고 뭐 필요한 조치를 취하기도 하고 뭐 이런 느낌인 거 얘기하는 거네요.
매일, 예, 예. 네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막 적어놓으면 체크리스트 같은 것들을 잘 사용해 놓으면, 왜냐면 꼼꼼하고 디테일하는데 또 그것만 한 게 없으니까.
체크리스트, 그네요. 근데 지금은 지금 이제 그런 모습을 생각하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지금은?
지금은 이렇게 적진 않고요. 그냥 뭐 해야지, 뭐 해야지, 뭐 이러고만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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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또 이렇게 적어놓으면, 아, 내가 어저께 뭐 했구나, 뭐 했구나, 아, 내일 또 내가 뭐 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제가 또 이렇게 좀 듬성듬성 건성건성하는 스타일이 지금은 있는데, 그걸 좀 예방하려면, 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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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네. 예, 어, 그러네요. 그러면 지금 내가 지금 거의 변화돼야 된, 내가 변화시켜야 될 행동도 바로 나온 것 같아요.
네네네.
다시 얘기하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퇴근 전에, 또 제가 책 읽어봤는데, 퇴근 전 10분 동안 내일 뭐 할지 정리하기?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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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게 또 일 잘하는 사람들 특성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퇴근 전에 내일 할 것 한번 정리해보고, 왜냐면 또 하루 지나면 까먹을 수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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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날 출근해서 혹시 중간에 변경사항 있으면 또 적고.
음.
그러니까 이제 이 메인은 퇴근 전 10분 전에 내일 뭐 할 건지 적어놓기.
그거, 음, 아하, 어, 네네네.
왜냐면 하루 종일 일했으니까 이제 몰입돼 있었을 거니까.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혹시 빠진 거 없는지 확인하고, 이거를 사람들한테 좀 물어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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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련해서 이슈 같은 것도 있는지 확인하고,
예, 예, 예.
또 물어보면서 또 제가 도와드릴 건 없나요?
음,
이렇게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나에게 이렇게 할 일로 만들어 놓는 그런 게 필요한, 예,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오케이. 음. 어, 그거 이제 지금 그렇게 안 하다가 지금 새로 시작하는 거니까 저도 이렇게 새로 시작할 수 있게 정착하도록 도와주고 싶은데, 예.
네.
지금 제가 도와줄 일이 딱 하나인 것 같은데요?
뭐요?
<laughs> 좀 보자. <laughs> 정말 했어? 라고 지금 챙겨줘야 될 것 같은, 챙겨주는 게 도와주는 일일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어차피 적어서 팀장님한테, 팀장님 저 오늘 이거 해야 되는데 혹시 지시하실 사항이나 혹시 뭐 제가 알아야 될 사항 이런 것도 있나요?
예, 예, 예. 음,
제가 물어봐야 되니까 아마 아침마다 계속 물어볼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저는 이제 그거보다는 퇴근 전에 이렇게 저한테 정리한 거에 한번 올려주는 게 그 다음날 이게 그 밑바탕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알겠습니다. 그럼 또 팀장님도 고민하셔야 되니까.
예, 그럼 그때 저도.
안 하실 것 같은데. <laughs> 표정이 당황스러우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퇴근 전에 꼭 내일 뭐 할 건지, 그래봐야 뭐 한 4, 5분이면 되니까 작성해서 팀장님한테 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음. 예, 예, 예. 예, 그냥, 예, 정말, 정말 프리하게 아무 형식 형식에 관계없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해서 뭐 실수 없이 잘 처리하면 또 후임들이 저 선배 저렇게 하니까 되게 일 꼼꼼하게 잘하네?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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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또 그들도 이제 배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네요. 그러니까 지금 본인 하면서 어떤 일들을 개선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일을 더 지금 이런 특수한 일을 어떻게 잘해냈을지 고민을 많이 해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행동을 바꿔야 될 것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오케이. 아까 얘기했던 거 좀 더 이제 그 직원들, 아니, 그 팀워크 관련해서 하는 것들에서는 어떤 행동 좀 해보고 싶으세요?
먼저 말 걸기?
네, 네, 네.
그냥 뭐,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말았는데, 아까 그거랑 이제 확 연장해서, 어, 안녕하세요 뿐만 아니라 저는 오늘 이거 할 예정이에요.
음, 아, <clears throat> 음,
혹시 여기 관련돼서 뭐 아는 이야기라던가 이슈 같은 게 있으실까요?
아, 음,
관계되는 게 있으실까요?
음, 음, 음,
저는 또 뭘 도와주면 될까요? 이렇게 아침마다 한 번씩 쏙 훑고 다니면 뭐 업무 적극성도 좋아질 뿐 사람 관계?
아, 네네. 음, 음,
그리고 진짜 도와줘야 되는데 뭘 도와주면 좋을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음.
또 되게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업무를 통해서 인간관계를 또 이렇게 잘 만들겠다는 말로 들려서, 예.
뭐 또 가서 또 업무 얘기만 할 게 아니라 뭐, 옷 멋있네요 이런 얘기도 하게 될 것 같고.
예, 예. 그 연결돼 있다니까 훨씬 더 마음이 더 놓이는데요.
네네.
오늘 대화 나눴는데 이렇게 좀 어떠세요? 정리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저 새 직장 와가지고 되게 내가 잘하고 있는 거 맞아?
<clears throat> 음,
막 이 생각하고 고민되고 있었는데 물어봐 주시니까 제가 뭐 해야 될지 알겠고 그렇게 하면 되게 꼼꼼하게 잘 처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또 이제 윗분들한테도 해 없이 좀 더 팀 세팅하는데 좀 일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이 놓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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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예, 예.
네.
지금 이제 이런 얘기 나눌 수 있어서 되게 다행이고, 그리고 잘 정리해서 고맙고, 앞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싶은데, 하나 더 좀 이렇게, 과제로 하나 좀 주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일을 이제 잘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적응해 나가고 친해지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안전에 대한 어떤 좀 전략적인 차원의 접근도 같이 고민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게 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안전 시스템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보고, 이 시스템, 지금 현재 시스템 어떻고, 우리가 나아갈 방향은 어떤 거, 이런 큰 그림도 같이 좀 고민해주면, 이제 저가 그런 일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게 제가 되게 중요한 일인 것 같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좀 제가 우리 김책임 얘기 도움을 받으면 되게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얘기들도 한번 좀 생각해보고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 것들도 그냥 단편적인 일이 아니라 좀 크게 보고 아무래도 이제 팀이 방향성 같은 것도 결정해야 되니까 저도 좀 고민해보고 뭐 한 일주일쯤 뒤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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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까요?
네네.
예, 고마워요. 이렇게 바로 그런 얘기들 이제 지금 와서 이제 이렇게 막 지금 현재 일어난 일 챙기기도 되게 바쁠 것 같은데, 예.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해야 될 되게 중요한 일이고, 그래서 한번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다. 바로 이렇게 다음 주에 또 얘기할 수 있다니까 기대가 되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네. 자, 오늘 얘기 저에게도 되게 도움이 됐고, 예. 앞으로 잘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앞부분에 뭐가 좋아요?
음,
힘들죠? 이런 거 한 다음에 그래도 좋은 게 하나 뭐가 있어요? 이런 것도 좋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업무랑 관계적인 거 이렇게 구분해서 질문해 주시는 것도 좋았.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향성 없이 질문하면 그냥 이거 해볼게요. 좋아요. 그냥 끝날 수 있는데 업무는 그렇고 관계는 어떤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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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니까 얘기하다 보니까 자꾸 계속 생각을 하게 되고 답을 찾게 되고 그러네요.
네.
그게 코칭의 힘이겠죠.
그렇겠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제 얘기가 오면 되게 어렵잖아요. 사실 지금 안 어려울 수가 없잖아요. 나도 어렵고 너도 어렵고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고 아, 어떤 게 어렵나요? 접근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다 어려우니까. 차라리 좀 어떤 것들 더 하고 싶어요? 라는 관점으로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새로 이제 팀에 조인하고 이러면 좀 어떤 게 어렵냐 이런 것도 좋고 더 좋은 건 어떤 걸 해보고 싶냐 이런 것들 조금 방향 잡아주면 좋다.
예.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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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와보니까, 그러니까 어떤 게 어려워요? 막 이렇게 나가기 시작하면 다 어렵지, 지금. <laughs>
예, 앞부분에 너무 이제 몰입해서 너무 들어주는 거 좋고 너무 그쪽으로 시간 투자하게 되면 이제 기운 빠지고 에너지 빠지니까 살짝
네. 예, 그러니까 좀 어렵죠? 하고 이제 한 다음에, 예, 그래요. 근데 와보니까 어떤 게 좋든가요? 라고 시작을 하면 이제 관점이 조금 이제 어려운 건 어려운 거고 그쪽으로 하고, 지금 막 어려움 툴툴거리고 있는 상황이면 좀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었고 와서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상황이라고 인식이 되면 그냥 대강 이렇게 어렵죠?
앞부분 단도리 치고
라고 해놓고, 예, 예, 그냥 바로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걸 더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게 훨씬 이 대화의 핵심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이제 쭉 얘기한 다음에 그리고 과제를 주고 싶은 게 하나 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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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냐? 허락받고 그 다음에 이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 본 얘기를 이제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죠.
그렇죠.
진짜 얘기 쭉 해봤는데 원하는 게 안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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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내가 하나 과제를 주고 싶다. 이런 표현 써가면서 이제 얘기하는 게.
네.
알겠습니다. 새로 신임 팀장 맡으신 분들은 이제 이런 것들이 고민인 것 같아요. 그죠?
그쵸.
팀원들이 이제 팀 목적, 팀 방향에 맞춰서 이제 잘 가기를 기대한다라면 어떤 그런 쪽으로 코칭 대화, 코칭 질문.
그러니까 아까 이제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일을 어떤 식으로 좀 더 잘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있을 거고, 관계를 어떻게 잘하게 할 수 있을까도 좋을 거고, 또 큰 자기 성장이나 회사의 관점의 일이나 이런 것들도 좀 줘야 되고 막 이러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이제 이거 불러다 놓고 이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쪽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얘기 좀 하면 본인이 챙기는 게 있을 거고, 거기에 한두 개 얹어주는 쪽으로 가고 이런 쪽 대화를 하면 좋겠다 싶네요.
근데 제가 지금 롤플레잉 하긴 했지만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계속 방법을 찾고 고민하더라고요. 그래서 질문이 되게 중요하구나 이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된 롤플레잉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경력으로 입사한 새로운 회사에서 온 팀원들 어떻게 조금 더 잘 몰입하게 하고 조금 더 행동 가능한, 실행 가능한 어떤 그런 계획을 세우게 할 것인지에 대한 코칭 주제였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물러갑니다. 윤수환이었습니다.
네, 남관이었습니다.